결과적으로 정식 오픈 시점에는 솔로와 듀오가 함께 출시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죄송합니다. 어, 위에서 시켰다라는 핑계를 대려는 게 절대 아닙니다.
<laughs> 오, 강경한데?
다만 어, 이제 츠바메라서 요 수리검 같은 경우도 제비 모양인 것 같습니다.
어, 포니테일 느낌에다가 연인자라. 이걸 어떻게 참냐 이거를. 어!
이터널 리턴의 첫 번째 닌자 실험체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야발놈들아! 이걸 왜 이제 내? 나 군대 가기 전에 냈어야지. 왜 이제 내?
어, 개발일지를 방금 소개해드렸는데 그 피드백 중에서도 루미아 섬 토목공사라던가 모닥불 아니면 최근에 공개한 랭크 시스템의 변화는 대체로 반응이 무척 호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전술 스킬이나 야생동물 무리 그리고 실험체 스킬의 변화들은 부정적이거나 이게 뭔가 뭔가 싶다라는 피드백도 많았습니다.
음. 실험체 스킬들 너무 많이 바뀌니까 다들 너프 쪽이니까 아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내가 볼 때는 좋은 방향이 아닌 것 같은데 하는 의구심이 드는 분들도 이렇게 많을 것입니다.
야생동물 무리 같은 경우는 수정들한테만 이득되지 않을까라던가.
근데 여기서 단서를 하나 더 추가하면은 이쪽 빨간색 부분의 비중이 더 커지게 됩니다. 네, 아무래도 그 솔로 게임에서는 이런 요소들이 특히나 좀 더 긴가민가 하는 변화들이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이제 스쿼드를 기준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는 이 조각들이 조금 더 잘 연결될 수 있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듀스쿼드는 뭘 해도 솔직히 괜찮아.
어, 정식 오픈을 준비하면서 처음 저희가 했던 생각은 솔로와 스쿼드는 완전히 다른 게임이라는 점입니다. 하나의 루미아 섬으로 퉁치기에는 서로 필요한 시스템이 너무 달랐습니다.
오, 이게 맞죠? 진짜 달라.
솔로와 스쿼드를 동시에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내다 보면 서로 다른 상황 때문에 계속 예외를 덕지덕지 붙이게 되었고, 그러다 보면 이제 불법 건축물이 가속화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스킬들을 다르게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결론은 각각을 위한 별도의 시스템을 만들자였습니다.
템 정도면 모를까.
네, 하지만 개발 일지 일 편에 조금 언급드렸는데 이터널 리턴의 현재 상황은 무척 어렵고 도전적입니다.
서비스 중단? 뭐야 이거.
저희가 부족한 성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오랜 시간 게임을 만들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어, 재밌는 게임, 플레이어들에게 사랑받는 게임을 만들고 싶다라는 그 노력에 투자사도 깊이 공감해 주었기 때문인데, 많은 부분을 공감해 주시면서 정식 오픈에 대한 도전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지만 끝내 공감을 얻지 못한 부분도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기존 게임이 그대로 지속할 수는 없었습니다. 사실상 이터널 리턴 투에 가깝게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으면 지금 여기서 게임을 조금 개선하는 정도로는 지속이 어렵다라는 게 사업적 판단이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한정된 시간 속에 이터널 리턴 투에 가까운 새로운 시도를 스쿼드로 먼저 증명하라는 게 최종 결정이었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좀 많이 바꾼 건가 봐요. 코드로 증명하라.
게임의 확장을 위해서는 팀 모드의 우선순위를 높일 필요가 있다는 부분은 저희도 많이 고민했던 부분인데, 투자사의 입장에서는 네 개 모드를 다 준비하는 걸 기다려주기 어려웠습니다.
그죠. 솔직히 다 준비한 게 말이 안 돼.
가장 동접이 많았던 먼저 이 게임이 살아남을 자격을 증명하고 나면은 솔로와 듀오를 다시 하고 싶은 거 해라 쪽에 좀 가까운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스쿼드도 문제가 많은데 왜 스쿼드를 먼저 하는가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사업적 논리가 큽니다.
가장 단순한 이유는 스쿼드가 동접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잘 만든 솔로보다는 잘 만든 스쿼드가 더 확장성이 좋다라고들 많이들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방송하는 사람은 거의 솔로인데 스쿼드가 동접은 높구나.
아니, 나는 팀원 신경 안 쓰고 혼자 할 수 있어서 이 게임 하는 건데요 하는 플레이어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특히 게임을 잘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그런 비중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게임 못하는 팀원을 신경을 안 쓸 수 있으니까 아군이 없다는 쾌적함을 매력으로 생각하십니다.
친구 없는 우리들. 그러니까 참 둘 다 매력 있는 모드라고 생각해요, 저는.
사업적으로는 하지 못하면 확장이 어렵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솔로도 그렇고 스쿼드도 그렇고.
이게 모든 퍼블리셔가 하는 솔로가 재방문이 잘 안, 재방문율이 잘 안.
근데 솔로랑 스쿼드는 모드가 공존이 안 돼. 밸런스가.
결과적으로 정식 오픈 시점에는 솔로와 듀오가 함께 출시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죄송합니다. 어, 위에서 시켰다라는 핑계를 대려는 게 절대 아닙니다.
<laughs> 오, 강경한데?
다만 많은 플레이어분들이 정말로 실망하실 결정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 최소한 어떤 과정이 있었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를 자세히 말씀드리는 게 저희의 의무라고 생각했습니다.
와, 님들 솔로 듀오 출시 기준에 잠긴대. 코발트랑 스쿼드만. 레전드인데 이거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과정이고 근본 원인은 저희의 문제입니다.
와, 이거 빡세다.
저희 실적의 부진이고 백 퍼센트 이터널 리턴의 개발팀이 그리고 디렉터인 제가 책임을 져야 하는 결정입니다.
근데 진짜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안녕히 계세요. 이게 맞아요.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난 예상했어.
리턴의 플레이어로서는 무척 아쉬운 결정입니다.
언젠간 솔로 스쿼드 둘 중에 하나 삭제되던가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이터널 리턴의 출발점은 솔로였고 솔로가 가진 솔로만의 심연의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삭제는 아니네. 잠깐 스쿼드만 일단 벨페한다는 거니까.
삼 년 전에 저희가 알파 테스트를 할 때 한국 서버에서는 돌아가서 많이 기다려야 했습니다.
마음엔 안 들지만, 내가 하는 솔로가 아니라 마음은 안 들지만 이해는 되는?
플레이어 분들이 기다리다 지쳐서 큐에 지금 몇 명 있냐 이렇게 자꾸 물어보셔서 보정치가 아니라 아예 스킬이 달라져야 됩니다. 물론 같은 실험체가 스킬 세트이 서로 솔로에서랑 스쿼드가 다르면 분명히 학습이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솔로의 핵심 매력은 어떤 심연의 매력이어서 어차피 초보자분들께 제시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gasps>
어, 솔로를 말씀드렸는데 이제 솔로가 제일 차이가 크다 보니까 그랬는데 듀오의 경우는 이제 그 사이의 포지션이어서 솔로보다 좀 더 이제 이런 조건들이 더 그 낮아서 더 빨리 돌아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정말 죄송스럽게도 스쿼드 모드로 살아남아야 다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 같습니다.
솔로가 가장 늦게 돌아올 수 있다라는 거죠? 나 군대 가기 전까지 솔로 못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안 돼.
어, 기존 모드까지 일시적으로 축소하면서 이터널 리턴 일 점 영은 대체 뭘 하려고 하는 걸까요?
아니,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좋은데 이제 문제가 있죠. 당연히 있죠, 문제가. 실험체가 똑같은데 스킬이 달라?
어, 어려운 상황인 건 분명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중단하지 않고 정식 오픈에 도전해보자라는 결론을 얻은 것은 어, 아직 이터널 리턴이 큰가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거는 이제 적응하기 힘들겠지. 근데 진짜 개별 모드로 본다는 거는 맞는 생각인 것 같아요. 그래야지 벨페가 맞거든요, 제가 봐도. 똑같이 보면은 벨페가 맞을 수가 없어요. 진짜 흥하자.
티로 제작된 인디게임들이 많이 선보입니다.
어? 우리 솔로를 잠궈서라도 이리가 살아남을 수만 있다면, 그리고 나중에 돌아온다면.
컨셉을 가볍게 실험하고 핵심 컨셉이 재밌나를 보게는 가능성이 보인다는 게 재미가 기, 그, 일단 이터널 리턴 일 점 영에서 진행되는 정제의 구체적인 모습을 좀 더 자세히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그랬나봐요. 알겠어. 어?
어, 기존 모드들 중에서 게임의 완성도는 듀오가 가장 좋다라는 의견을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중요한 것들 나오네요. 이십사 인이 돼버리네. 이제
어, 팀플레이도 되면서 다양한 상황이 나오는데 어, 듀오의 다양성은 그래도 아홉 팀이라는 숫자가 크게 작용합니다.
맵이 넓어졌으니까 나는 괜찮다고는 봐.
어, 그 여덟 팀 환경에서는 훨씬 더 다양한 조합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진짜 스쿼드 해본 분들은 이거 알 거예요. 이게 초반에 갑자기 세 명 팀 강타라고 막 그러면은 게임 속도 엄청 느려지고 막. 그래서 저는 이 시도는 타당한 시도라고 봅니다.
배틀로얄이라고 볼 수 있는 최소의 숫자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십사 명 뭐야.
최적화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야, 익숙치 않다.
그 에프피에스 게임에 비해서 quarter view 게임이 훨씬 개발일지에 이미 소개된 랭크 시스템도 이제 그런 변수성이 큰 것 같습니다.
사람 겁나 많네. <laughs> 몇 번째 반복하는 거야.
어, 인게임 플레이를 바꾼 게 아닌데 어, 그 전까지는 어떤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만해! 그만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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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네. 또 하나 감성을 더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승리 포즈입니다.
화질이 왜 이렇게 안 좋아? 화질 올려!
데비와 마를렌의 승리 포즈를 예시로 가져왔는데요.
아, 승리 포즈가 이런 컷신으로 나오나?
어, 서브컬처계에서는 키메 포즈라는 표현도 쓰고 아이돌계에서는 이제 엔딩 요정이라는 표현도 쓰는데 우승하면 내 캐릭터가 짠 하고 자세를 한번 이렇게 잡아줍니다. 다시 이제 캐릭터로 돌아와서 개발일지 캐릭터 삼 편에 나올 캐릭터 중에서 캐릭터 판타지가 좀 강화되거나 새로 부여되는 사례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 잭직스 아니야, 잭직스. 제직스?
어, teamfight에서 이제 가장 돋보이는 기믹 중에 하나가 쿨초라고 불리는 스킬 리셋 기믹인데요.
이진화 했나? <laughs>
어, 지난 일지에 루크 이 진화에도 일부 적용이 됐는데 몇몇 실험체에도 또 추가가 됩니다. 그 제키의 패시브 피해 축제는 이름만큼 핏빛이 낭자한 축제가 아니었는데 이제 피해 축 아쉽지만 이제 제키의 이 내면의 광기는 더 이상 야, 그 제키가 기본 체급도 괜찮은 편인데 스쿼드에서는 플러스 보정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
아, 근데 제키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더블유가 초기화되던가 이가 초기화되던가 이건 과하진 않은 것 같아. 아니, 난 충분히 스쿼드로 뜰 수 있을 것 같아. 전 진짜 솔로 유저지만 스쿼드 유저로서 판단을 한다고 하면 이건 잘한 것 같아요.
보통 스쿼드에서 플러스 보정이 걸려 있다는 건 스킬 세트이 애매해서 체급은 다시 좀 낮아질 것입니다.
물론 솔로 유저는 개빡치지만
그래서 키아라는 적 사이로 뛰어들어서 헤집는 컨셉이 보다 강화됩니다.
부활하는 거지. 어? 키아라도냐?
어, Q 스킬인 부정의 손길은 이제 원거리로 사용할 수 없게 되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 괜찮다니까. 이게 솔로에서는 이럴 하면 이러면 안 되지만 팀게임에서는 충분히 이래도 된단 말이죠.
대신에 투사체를 한 번에 많이 날려서 어, 더 많이 날려서 많이 맞출수록 한 개, 두 개, 두 개를 맞추냐, 여러 개를 맞추냐에 따라서 더 큰 피해를 입힙니다.
괜찮네. 솔직히 키아라 스쿼드 해보신 분 알겠지만 궁 한번 쓰고 나면 애가 어?
그리고 W 스킬은 뒤털리는 궤도는 이른 체력 비례 보호막을 얻어서 이게 좀 보여, 보여드리려고 약간 과장된 값으로 찍긴 했는데 이제 적 진영을 헤집다가 체력이 매우 낮을 때 잘 사용하면은 훨씬 더 잘 버티게 됩니다.
쓸모 없어져요. <laughs> 근데 이렇게 바꾸면은 스쿼드에서 충분히 계속 쓸만한 좋은 픽이 되잖아. 어, 이거 엄청 마음에 드는데?
물론 까딱 타이밍을 놓치면 보호막 못 쓰고 죽어서 팀원들을 매우 당황하게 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와, Q 저거, 와, 월화천추 그거 샥 샷건처럼 날아가는 거 봐라. 멋있네.
어, 쇼우는 준수한 외모 덕분인 것 같긴 한데 초보자에게 의외로 인기가 있는 실험체입니다. 그 하지만 이제 요리를 극한으로 활용하는 최상위권 수준의 밸런스를 맞춰주다 보니까 초보 티에서는 많이 좌절을 느끼게 되었는데요.
모임. 쇼는 궁원 툴이었죠, 스쿼드에서.
어, 성장 메커니즘이 많이 변화하게 됩니다. 궁극기가 이제 요리로 강화되지 않게 되고요. 어, 쇼우의 요리는 여전히 더 맛있고 더 많은 체력을 채워주고, 하지만 이제 요리사의 열정은 쇼우의 최대 체력만 늘려줍니다.
오.
이 변화만으로도 이제 기존과 플레이가 많이 바뀌는데 W 스킬이었던 내려찍기가 사라지고 이제 웍 돌진의 후속 스킬 이투 스킬로 변경됩니다.
진짜 스킬들이 뭔가 다 스쿼드용으로 바뀌었네요.
이게 지금 이, 이 하는 장면입니다. 이, 또 이.
그죠?
네.
아, 근데 이게, 이게 맞긴 하다 진짜.
두 번째였죠. 네. 그 자일을 할 때 가뜩이나 이제 귀여운 외모의 쇼우에게 매력적인 동작이 추가됩니다.
솔로 스쿼드 둘 다 밸런스 못 잡고 있었는 상황이었는데 한 무대라도 살긴 하겠다 이러면.
이제 궁극적인
스쿼드는 훨씬 재밌어졌겠다 진짜.
다니엘은 비교적 간단한 변화인데 이제 더블유 스킬을 사용하면은 적 얻게 됩니다.
솔로가 사라진 만큼 재밌어야지, 그지? 일레븐은 뭐야, 햄버거 난사범이 돼버렸네.
팀원들의 위치가 보이다가 갑자기 안 보이니까 혼자 고립되는 느낌이 좀 더 강화되는데 마케팅은 확실히 모바일보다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게임부터 잘 만들자.
이렇게 연예인 마케팅이나 이거, 이거 죄송한데 여기 X자가 빠졌습니다.
마케팅은 솔직히 이번에 바꾸는 게 많아가지고 한 모드로 줄여가지고 이제 밸런스
네. 네.
여기 뒤에 X자가 있다고 합니다,
패치는
네.
여러분.
쉬워지겠다만
<laughs> 네, X입니다.
빠졌습니다. 네. 네네.
네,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도 시간이 필요할 거라.
아, 네. 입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마케팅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희도 큰 맘 먹고 네, 루크와 제키가 나온 이 피브이는 안타깝게 회사랑 작업한 거였는데 다른 방식으로 재도전하기로 했습니다.
아이, 이거 돈 진짜 많이 들었다며요? 그래, 차라리 이렇게 애니틱하게 가야지. 뭔 실서를 하고 자빠졌. 그래요, 그냥 이렇게 가면 되지. 아,
다만 저희도 이리 플레이어로서 솔로가 돌아갈 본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둔다면 진짜 꼭 솔로에 대해서 다시 더 지금까지보다 더 좋은 솔로로 도전하고 싶습니다.
그래요. 그렇게 기억하고 있으라고. 원래 본진은 솔로라고. 스쿼드는 솔로를 부활시키기 위한 투자자들을 위한 기반에 불과하다.
솔로와 듀오를 사랑해 주셨던 정말 많은 분들께 하지만 정말 예정을 봐서 새로운 이터널 리턴 일 점 영을 딱 한 열 판씩만이라도 플레이해 주시길 정말 간곡히 부탁.
본진은 솔로다. 마음에 새겨놓으십시오 다들. 알겠습니까? 저도
오늘도 이제 엠피 쿠폰을 준비했습니다. 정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지. 아니 근데 쓸데가 없잖아.
엠피 쿠폰의 문구가 그 지금 분위기랑 좀 안 맞게 이렇게 바캉스, 네, 이제 여름입니다.
<laughs> 지금 지금 뭐 스킨 다 무료에다가. 우후, 왔구먼.
바캉스 시즌에도 시즌팩은 계속됩니다. 어, 시즌팩 한정 보상은 서머 파티 에디션.
자, 옵니다. 큰 거 옵니다 여러분들.
엠마 스킨이 나오면 이번에는 적을 뭘로 변신시킬까가 제일 궁금한데, 아, 개인적으로 물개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비키니의 계절.
네, 너무 귀엽네요.
네, 감사합니다.
카와이하네요. 섹시하진 않지만 카와이하네요. 물개도 귀엽네.
다음은 서머타임 클리닝 루크입니다.
아, 루크 잘 어울리지.
어, 아니, 그 루크도 힘신이었네요.
물총.
네, 복근이 어마어마한 친구였습니다.
딱 컨셉 맞는 실험체로 잘 골랐다.
안 그래 보였는데. 네.
마이 내가 나올 거라 했죠.
다음은 이알 패스 오십 레벨 달성 보상인 엘레강트 서머 마이입니다.
마이가 빠지면 섭하지. 비키니 마이. 아, 근데 내가 생각했던 그 느낌은 아니다.
희귀 등급 스킨이고요. 해변으로 바캉스를 떠나면 평소에 실험체의 보기 힘든 모습을 많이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좀 노출이 적은데? 하하하. 근데 얘는 디자이너라 이게 맞긴 하죠.
이알 패스 두 번째 스킨은 과감히 무료 보상으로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덕지덕지.
이번 시즌만.
<gasps> 헤이즈 누나!
어, 이알 패스의 백 레벨 보상 영웅 등급 스킨의 주인공은 헤이즈입니다.
이거지. 이걸로 만족합니다. 뭐 마이, 엠마 딱 원한 느낌이 이거였거든.
프라이빗 서머 헤이즈는 이제 무기 상인답게 다양한 종류의 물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섹시하게. 아, 캐릭 잘 골랐다.
로비 스킨도 팔십 레벨에 지급되는 무료 보상입니다. 패스를 따로 구매하지 않아도 팔십 레벨까지 플레이해 주시면 로비를 화사하게 꾸밀 수 있습니다.
아이, 엠마야, 그 헤이즈랑 자리를 바꿔볼래? 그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이터널리턴 많이 플레이해주세요.
우리를 모두를 위해서.
네.
어, 이거 혹시 장패도
엠마도 예쁘지만,
아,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 루크는 아주 좋습니다.
<laughs>
자리 선정이.
먼저 영원한 서약 아디나입니다.
와,
아디나의 변신은 무죄라고 할 만큼 엄청 어, 이제 무엇보다 좋은 소식은 마녀 키아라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엠마와 함께 마녀 파티를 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왕녀 엘레나, 아, 아디나인가요? 마녀 키아란가요?
총 다섯 개의 스킨이 이제 예약 패스로 지급됩니다.
아, 이렇게 다섯 개구나. 추가 다섯 개가 아니라.
이제 이래도 혹시 안 사실 건가요? 하고 이제 여쭤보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었고, 어, 엘레강트 마이 서머 마이 스킨은 이제 안 사셔도 얻을 수 있지만 정리를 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기존 스킨보다 확실히 많네요. 패스 개수가. 신캐 나온다. 가자.
다음은 이제 무더운 여름 루미아 섬에 찾아올 새로운 실험체들입니다. 그 좀 전에 저게 승리 포즈가 공개됐죠.
아, 일단 데비 마를렌은 이미 공개가 돼서
네, 이터널 리턴의 최초의 쌍둥이 실험체인 데비와 마를렌입니다. 어, 그 두 쌍둥이는 서로의 연계를 통해 함께 싸워나가는 캐릭터인데, 이런 서로 뭐 하나 맞는 게 없어서 항상 아웅다웅하는 둘이지만 이제 싸움에 있어서는 둘일 때 최강이 되는 실험체로 어, 정식 오픈과 함께 출시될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건 진짜 어떻게 나올까? 지금까지 진짜 본 적 없는 컨셉으로 나오려나? 아니면 또 어딘가 본 듯한 스킬 구성과 느낌으로 나오려나?
예, 다음 주 뭐 그 정도면 아마 플레이, 예, 지난번에도 이제 소개드리긴 했었는데 전작인 블랙 서바이벌의 올드 팬들이었다면 기억하실 아르다입니다.
아무튼 기대가 될 수밖에 없죠. 아, 얘도 나왔었구나. 아, 알, 알다. 아르단가? 아르다?
신으면 안 되는구나라고 머릿속에 박혀있긴 한데 지금도 이게 왜 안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얘 약간 나타폰과일 것 같은데? 타몬가?
이고 두루마리나 석판 같은 유물들을 소환하고 그 유물에 내재된 잠재력을 끌어내서 어, 네, 아르다까지는 공개되었고, 오늘 처음 공개드린 새로운 실험체 거대한 낫을 휘두르는 소녀 아비게일입니다.
메이지 느낌이겠네요. 유물. 아, 아비게일. 오. 수정 낫을 만든 건 이를 위함이었구나.
아비게일은 이제 순간적으로 차원을 열어서 이동하는 능력을 독특한 실루엣을 가진 실험체 알론소입니다.
어쩐.
어, 자력과 자성 조종 능력을 갖춘 알론소는 이제 과거 해결사 그의 튼튼한 건틀렛은, 다음 실험체는 이제 귀여운 실험체 레니입니다.
뭐야 얘는. 넌 나가라. 넌 사이퍼즈로 가라. 와, 뭐야 이 카와이한 미소녀 레빗장은?
레니는 다양한 장난감으로 이제 적들을 괴롭히고 혼란스럽게 만들지만 동료들에게는 친절하게 전투를 돕습니다.
지금 일 위에 이런 카와이한 땅딸보 느낌 없잖아요, 그죠?
가끔 아군에게도 이제 자-, 지나친 장난을 치기도.
아유, 너무 좋네요. <gasps> 닌자, 연인자!
어, 마지막으로 이제 소개드릴 실험체는 닌자 치바메입니다.
못 참지. 야!
네, 살인 정부 조직에서 완성했다가 폐기된 소녀 자객인데요.
인정이다. 아, 이거는 못 보고 갈 것 같다, 군대.
어, 고도로 훈련받은 체술로 날렵하게 전장을 휘저으며 목표로 한 적을 집요하게 추적하는 타입이라고 합니다.
아. 와, 나 진짜 제가 좋아하는 거 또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어, 이제 치바메라서 요 수리검 같은 경우도 제비 모양인 것 같습니다.
포니테일 느낌에다가 연인자라. 이걸 어떻게 참냐, 이거를. 어!
이터널 리턴의 첫 번째 닌자 실험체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야발놈들아! 이걸 왜 이제 내? 나 군대 가기 전에 냈어야지. 왜 이제 내?
라는 댓글이 막 줄을 갈려요.
스킨들 근데 너무 덜 낸 것 같지 않아요, 님들?
하지만 스킨이 실제로 나오기까지 시간이 걸려서
뒤에 더 나올 것 같은데?
와, 정말 오래전부터 예고됐던 스킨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죠. 가봅시다. 그지? 야, 이거는 근본 아니냐?
네, 해적 레녹스입니다. 레녹스는 해적입니다.
해적왕 레녹드.
해적은 레녹스입니다. 그렇습니다.
캬,
야, 와, 진짜
<laughs>
바람직하네요.
해적에 누구보다 적합한 컨셉.
의상이. 응?
오.
레온?
다음 스킨은 해군 레온입니다. 수영 선수다 보니 어, 다음은 이제 기동경찰 펠릭스입니다.
펠릭스.
네, 레온도 그렇고 우리 실험체들이 정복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펠릭스 참 알바 많이 한다. 편의점 알바에 놀이공원 알바에
이 빨간 부분으로 뭔가 찌르지 않고 때릴 것 같은 느낌이 좀, 네.
이젠 보안 알바인가요? <laughs> 아니 생각해보니까 경찰 경찰 봉찰은 뭐야 저거?
아, 역시 발음이 <clears throat> 네. 프로페셔널한 발음. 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경, 경찰 봉창.
저거 뭐임?
아르바이트 수아입니다. 네, 수아가 일레븐과 많이 놀았나 봅니다.
오, 아, 이거는 딱 어울리는데요?
서로 닮아가는 것 같은데 어떤 망치 유저로서의 어떤 공감대가 분명 둘의 이렇게 우정에 기여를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빵, 빵빵한 수아가 빵, 랜스와 빵 창을 들고, 어허, 빵빵한 스킨이 되겠네요.
이 식빵 망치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네, 수아가 들고 다니는 책도 메뉴판입니다. 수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어, 이제 이걸 보고 저도 오늘부터 마커스 하러 가겠습니다라고 이렇게 말했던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이건 솔직히 지금 이 상태는 약간 굳은 모션이라 별로긴 한데, 일러스트나 인게임은 약간 그 롤 다리우스의 그 멋있는 스킨 있지 않습니까?
어, 굉장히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굳이 도끼가 아니더라도 <laughs> 도끼가 없어도 악마를 잡을 수 있을 법한 정말 느낌 있는 그런 스킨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멋있게 나오지 않을까, 이펙트라던가.
다음은 이제 뒷골목 칼라입니다. 네, 해상 구조 요원과는 또 다른 칼라의 모습으로 어, 이제 뭔가 뒷골목에서 이렇게 위에서 군림할 것 같은 그런 모습의 칼라입니다.
뒷골목 칼라. 오, 칼라가 워낙 예뻐가지고 포니테일에다가.
어, 굉장히 뒷골목 스킨 시리즈들이 이런 색감과 이런 컨셉을 다 가지고 있는데 그런 시리즈에 정말 적합한 그런 스킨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칼라가 약간 어? 막 욕하는 양아치 컨셉인데 거기에 맞게 뒷골목 칼라?
네, 뒷골목 조합도 이제 그
네, 취향이 있는 것 같아요.
잘냈다, 컨셉 맞게.
네, 많이 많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다음은 네, 선샤인 마린 일레븐입니다.
일레븐 짱이네요. 탱커가 돼버린, 문도와 자크가 돼버린.
어, 여름이라서 일레븐도 바다로 나갔나 봅니다.
이제 일러스트 분이라고 할까요?
그냥 이거는 여름틱한 일레븐 느낌인데?
어, 디자이너 분께서 진짜 음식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막 어, 참신한 컨셉이다.
디테일이 정말 살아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
네, 배가 고파집니다.
그렇진 않구만.
네.
네.
시원하네요.
오.
어, 그래, 신캐도 바로바로 내준다 했지 이제.
이제 데비마 마, 데비와 마를렌의 첫 스킨 경호원 데비 마를렌이고요. 어, 그 데비 마를렌이 플레이가 좀 재밌더라고요.
아, 근데 저는 기본 스킨이 더 좋네요. 음, 크롭티 배꼽 보이는 반바지스에다가 허벅지 보이는.
예, 곧 플레이 영상이 공개될 예정이라서 좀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의 예, 지금의 이제 축해 예정입니다. 네.
근데 요거는 이제 정장 좋아하고 껌스 좋아하는
어, 많이 어려우실 텐데 괜찮으실까요?
아, 그렇습니까?
오피스룩 좋아하시는
아, 네.
<laughs>
멋있겠다.
아니, 두 개 다. 오.
어, 라우라. 근데 비키니 라우라가 아닌 건 살짝 아쉽네.
어, 다음은 이제 비터스윗 라우라입니다. 네, 라우라는 이제 스킨이 나올 때마다 헉하게 만드는 카리스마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라우라는 그냥
예, bittersweet이라고 하면 이제 달콤 쌉싸름이란 뜻인 것 같은데 쌉싸름한 부분이 어딘 잘 없는 것 같은데, 네.
라우라는 그냥 기본판이 워낙 비율로 좋고 좋아서 다 잘 어울려.
뭔가 네. 이,
라우라는 현재까지 나온 스킨들이 다 너무너무
크, 야, 이거 봐. 이거 터져 터져 나오려는 거 이거 보여요?
네.
예쁘고 이제 다 컨셉에 적합하다 보니까 어, 이번
미쳤다. 어?
선생님 캐시입니다. 네, 의사 선생님, 의사니까 이제 캐시는 왠지 수학을 잘 가르칠 것 같아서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Oh my god. <laughs> 이거지.
이렇게 선생님이 이제 이런 칼을 들고 있으면 공부를 열심히 안 할 수가 없겠죠.
제가 솔로에서 캐시 안 쓰잖아요.
어, 자였네요.
벽공 필요하고 이래서.
여-, 옆에 이제 센티미터라고 할까요?
저 스쿼드 때 캐시 아주 좋아합니다.
단위도 적혀있는
코발트 캐시 아주 좋아하고요.
네.
모습이 디테일이 좀 살아있습니다.
아, 이 스킨도 너무 좋네요.
네, 공부 열심히 하게 만드는
네.
스타킹 미쳤다. 야, 이거 뭐냐 이거.
오.
쇼이치의 새로운 스킨 뱀파이어 쇼이치입니다. 네, 아르다는 이제 유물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유물 소품들이 많은데 어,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르다는 진짜 뭔 스킨 내도 애매할 것 같은데? 너무 캐릭이 수수해. 그냥 대학원생이라.
네, 진짜로
솔직히 야, 이거지.
프리즌 키퍼, 아니죠, 프리즌 키퍼.
아, 아주
맞네요.
네.
좋네요.
허벅지가. <laughs>
네, 이상으로 이제 스킨 소개가 끝났습니다. 사전 질문이 들어온 게 많아서 먼저 사전 질문을 답변을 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네. 어, 스킨 진짜 야무졌다. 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솔로 잠근 거는 아쉽지만서도 정말 어쩔 수 없는 결정이었다 생각하고요.
이 큐 앤 에이 이제 들어온 사전 질문으로 들어왔던 부분들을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네, 다시
잘 살려놓고 나중에 솔로로 부활해서 갓겜 되면 만족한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순서가 끝나고 난다면 지금 채팅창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과 기대를 그리고 자, 네, 먼저 로드맵 관련된 질문입니다.
영원한 이별은 없다고 언젠간 다시 만나게 되리. 더 재밌어지는 스쿼드로 즐기다가 나중에 더 재밌어지는 솔로로 한다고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아요, 진짜.
어, 요거는 정식 오픈과 관련돼서 이제 초기에도 얘기해 주셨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이대로 가봤자 제가 봤을 때 솔로고 듀오고 스쿼드고 밸런스 못 맞추고 망해요.
장기 계획 중에 해킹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만 더 풀어주실 수
또 지금은 해킹 시스템은 고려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감한 시도가 때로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추가되면은 그 에서 이런 좀 해킹이 잘 어울리는 모드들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성공한 적이 없었는데 항상 하는 말, 마지막에 살아남으면 돼요.
그런 특정 모드를 중심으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생사가 그랬듯 백 번 져도 마지막 백일 번째에 성공하면 되거든.
모드를 중심으로 좀 생각해 볼 수 있겠다고 주셨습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성공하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코발트.